안녕하세요. 너스초이TV입니다. 사후 세계에 영혼이 존재할까? 누구나 한 번쯤 생각해 보았을 거예요. 인간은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면 그 존재를 인정하기 힘들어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모른다고 존재하지 않는 걸까요? 현대 과학은 눈부신 발전을 이룩했지만 아직도 밝혀지지 않은 미지의 세계는 무궁무진합니다. 오늘은 왓칭에서 다루고 있는 영점 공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영혼의 존재를 과학적으로 확인할 수 있을까요? 우주에 퍼져 있는 영혼의 존재를 과학적으로 확인하기 위해 MIT, 프린스턴, 스탠퍼드 대학의 양자물리학자들이 완벽한 사후세계를 만듭니다. 사후세계를 만들면 육신은 죽고 영혼만 남을 것입니다. 그러면 의심의 여지가 없도록 완벽한 사후세계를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어떻게 만들지? 과학자들은 완벽한 죽음의 세계를 만들기 위해 큰 방 크기의 초강력 냉동실을 만듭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살아남는 것이 있는지 살펴보기로 합니다. 완벽한 죽음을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1. 모든 생명체가 완전히 얼어 죽도록 기온을 아주 낮게 떨어뜨립니다. 2. 모든 물질이 생존하지 못하는 완전 진공 상태로 만듭니다. 낮은 온도와 진공 상태, 이 두 가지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게요. 기온은 분자나 원자의 진동으로 생기는 열입니다. 기온을 떨어뜨리면 열도 떨어집니다. 이 기온을 계속 낮추고 또 낮춰 섭씨 영하 273.15도까지 떨어뜨리면 열은 완벽한 제로 상태가 됩니다. 그 이하의 기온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온도보다 더 낮은 기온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과학자들은 섭씨 영하 273.15도를 절대 영도, absolute zero라고 부릅니다. 이보다 더 차가워질 수 없는 온도, 절대 영도입니다. 모든 생명체는 열을 발산하는데 죽고 나면 열을 발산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절대 영도에서는 죽음만 존재할 것입니다. 그럼 지구 역사상 가장 추웠던 기온은 몇 도일까요? 영하 89.2도였대요. 1983년 러시아 보스톡 남극 기지의 기온인데요. 그 기온에서는 침도 못 뱉는다고 합니다. 침을 뱉으면 입술에 얼음이 달라붙어 입술이 쩍쩍 갈라진대요.
말을 하면 입김도 공중에서 얼어붙고 얼음덩어리가 된 입김은 바닥에 떨어져 쨍그랑 깨진다는군요. 날아가던 새조차 얼음 조각이 돼 떨어진다는데요. 절대 영도가 몇 도였죠? 네, 섭씨 영하 273.15도입니다. 우주에서 가장 차가운 해왕성의 달인 트리톤도 영하 270도라고 합니다. 그러니 이 절대 영도에서는 당연히 아무것도 살아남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과학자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뭔가 빛을 내면서 움직이는 게 보였거든요. 모든 것이 죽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말입니다. 도대체 뭐지? 완벽한 죽음 속에서도 꿋꿋이 살아남은 게? 그건 미립자들이었습니다. 광자나 전자, 양자 등의 미립자들은 절대 영도에서조차 여전히 왕성하게 진동하며 빛을 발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완벽한 죽음의 세계에서 살아남는 것, 이 빛들은 영혼들일까요? 이제 다른 방법을 써봅니다. 절대 영도에 이젠 완전 진공 상태까지 만듭니다. 모든 생명체를 완벽하게 더 한 번 죽음의 상태로 만들려는 것입니다. 완전 진공 상태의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1. 눈에 보이는 모든 물질을 제거한다. 2. 눈에 안 보이는 가스와 공기도 제거한다. 3. 모든 전자기파도 제거한다. 절대 영도의 완전 진공, 이제 이중으로 죽음의 세계를 만들었습니다. 미립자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저는 지금 할 말을 잊었습니다. 이 상태에서도 미립자들은 빛을 발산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육신이 죽어도 살아있다면 그것은 영혼일 것입니다. 이 영혼은 몸이 죽어도 생생하게 살아있는 미립자인 것입니다. 우주의 모든 생명체가 얼어 죽을 수밖에 없는 절대 영도, 즉 섭씨 영하 273.15도에서도 완전 진공 상태에서도 영혼은 절대로 죽지 않는 불멸의 존재였습니다. 미립자는 세월이 흘러도 결코 죽지 않습니다. 양자물리학자들은 미립자 차원의 우주를 영점공간, 영점장, zero-point field라고 부릅니다. 미립자들이 절대영도에서도 살아남았기 때문이지요. 아인슈타인은 절대영도에서도 진동에너지가 가득히 존재한다는 것에 대해 영점 에너지라고 표현했다고 합니다.
미립자들은 모든 정보, 지혜, 사랑, 에너지를 다 갖고 있습니다. 모르는 것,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물리학자 라즐로 박사는 미립자들이 가득한 영점 공간을 무한한 가능성의 바다라고 했습니다. 영점 공간은 무한한 정보 창고, 영혼의 공간, 신의 마음, 신의 공간으로 불립니다. 주요 종교들이 말하는 영생, 구원, 해탈 등을 얻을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라고 합니다. 제가 마음 공부를 하면서 느끼는 것은 정신적 깨달음을 얻은 사람, 즉 우주의 원리를 깨달은 사람은 결국 한 지점에서 만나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인슈타인도 그 중의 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아인슈타인은 양자물리학이 본격적으로 연구되기 이미 반세기 전에 이런 사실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한 랍비가 16살 동생의 죽음의 슬픔에 삶의 의욕을 잃은 19살 딸을 어떻게 달래야 하느냐는 편지를 그에게 보냈다고 합니다. 그때 아인슈타인의 답장이 뉴욕타임즈에 실렸습니다. 인간은 우주라 불리는 전체의 티끌에 불과합니다. 인간은 자신을 우주와 분리된 개체로 보며 살아가지만 그건 시각적 착각일 뿐이지요. 이런 착각이 인간을 고통의 감옥에 빠뜨립니다. 이 비좁은 감옥에서 벗어나 모든 생명체를 연민의 감정으로 껴안고 살아가야 합니다. 물론 그런 완전한 경지에 이를 사람은 아무도 없겠지만 비좁은 감옥에서 벗어나려는 노력 자체만으로 고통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빛과 우주에 대해 연구한 아인슈타인은 육신이 죽어 사라져도 영혼은 미립자 에너지 형태로 계속 존재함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육신은 스쳐 지나가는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깨달음이 있었기에 그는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76세가 되었을 때 그는 복부 동맥류가 터져 심한 출혈이 일어났습니다. 저명한 의사들이 수술을 하자고 했지만 그는 거부했습니다. 제가 가고 싶을 때 가고 싶습니다. 인위적으로 생명을 연장하고 싶지 않아요. 제 몫을 살았고 갈 때가 됐으니 조용히 가고 싶습니다. 그는 이렇게 유언했습니다. 시신을 화장해 연구실 주변에 뿌리고 묘지나 묘비는 절대 만들지 말 것. 장례식도 치르지 말고 자신의 두뇌를 과학 발전에 이용하도록 할 것. 그는 이토록 자신의 죽음에 초연했습니다. 육신이 자신의 전부라고 생각했다면 도저히 이렇게 초연할 수 없었을 거예요. 영혼은 늘 존재해왔고 앞으로도 영원히 존재할 거라는 믿음이 있기에 생명을 인위적으로 연장하는 것이나 장례식, 묘지, 묘비가 무의미했습니다. 우리는 하루하루 살아가기에 바쁩니다. 그래서 정작 중요한 것에 대해서 생각하지 못하기도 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나의 영혼과 사랑과 인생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이죠. 이런 중요한 것들에 대한 깊은 생각은 삶을 송두리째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제까지 바쁘게 달리기만 했던 삶에서 진짜 중요한 것을 알게 되면 바쁘고 힘든 것이 아니라 바쁘지만 행복할 수 있거든요. 뇌세포를 최대한 확대해 봅니다. 초고성능 전자현미경은 상을 수백만 배까지 확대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뇌세포의 섬유질을 확대해보면 분자가 보입니다. 분자를 확대해보면 허공뿐입니다. 그럼 분자를 구성하는 원자를 지름이 10m가 되도록 10,000배 크기로 확대해보면 겨우 폭 1mm의 0.001%도 안 되는 아주 작은 핵이 가운데에 보입니다. 이 핵을 또 확대해보면 텅 빈 공간입니다. 핵을 둘러싼 원자 궤도에서 돌고 있는 전자들도 확대하면 역시 빈 공간입니다. 전자, 원자 모두 파동이고 모든 세포는 쪼개보면 빈 공간입니다. 두뇌, 몸 모두 텅텅 비어있는 것입니다. 스탠퍼드 대학의 양자물리학자인 윌리엄 틸러 박사는 인간의 99.9999%는 빈 공간이라고 말했습니다. 양자물리학자인 프레드 울프 박사도 영혼의 0.0001%만 육신 속에 들어있고 나머지 99.9999%는 육신 밖의 우주에 퍼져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주가 곧 영혼이며 육신 속에는 육신의 부피에 해당하는 만큼의 영혼만 들어있다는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한번 상상해 보세요. 당신의 지금 모습을 100m 상공에서 가만히 내려다보는 거예요. 이번에는 시야를 더욱 넓혀 1000m 상공에서 내려다보세요. 이제 10,000m 상공에서 내려다보세요. 시야를 점점 넓혀 우리나라, 아시아, 전 지구를 바라보세요. 이제 지구가 아득히 멀어져 갑니다. 이제 반짝이는 별들이 가득한 은하수를 떠올려 보세요. 은하수가 끝이 아닙니다. 다른 무수한 은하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 우주조차 점점 멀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어마어마한 우주를 바라볼 수 있는 것은 우주에 퍼져 있는 영혼이기에 가능합니다. 영혼이 우리의 두뇌 밖의 우주에 퍼져 있기 때문에 무한한 상상력이 가능합니다. 그 영혼의 존재를 확인했던 것이 바로 영점 공간입니다.
1920년대에 하버드 대학의 윌리엄 맥두걸 교수는 집단적 정보가 영점 공간에 저장돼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쥐들이 미로를 어떻게 찾아나가는지 실험을 했는데요. 어미쥐들이 처음에는 165번의 실패 끝에 헤매지 않고 미로를 찾아갑니다. 그 어미쥐들이 새끼를 낳고 그 새끼들이 자랐을 때 120번 만에 찾아갔습니다. 그 쥐가 또 새끼를 낳았죠. 이렇게 몇 세대를 거치자 쥐들은 불과 20번의 시행착오만 겪고 미로를 찾아갔다고 합니다. 새로 태어난 쥐들에게 미로 찾는 법을 가르치지 않았는데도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스스로의 시행착오로 쥐들은 미로를 찾았지만 그것은 윗세대 쥐들이 터득한 미로 찾기 정보와 지혜가 영점 공간에 저장돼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옛 선조들의 정보가 시공간을 뛰어넘어 현대인들에게까지 전해져 오는 것을 학자들이 실험했고 그 유산이 수세대가 지나도 지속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양자물리학자들은 영점 공간에 저장된 선조들의 문화적 정보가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어 후손들에게 대대로 대물림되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쥐들이 영점 공간에 저장된 집단 정보를 물려받았던 것을 확인했듯이요. 우리의 영혼은 지금 이 순간 내 몸 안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시야를 나를 넘어 우주로 확장해 보세요. 이 시간과 공간을 뛰어넘는 우주 안의 나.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꾸는 것 한 가지만으로도 인생이 달라질 것입니다. 마음을 비우고 깊은 눈으로 바라보세요.